네, 동재 씨 머리 무슨 일이죠?
아, 인생이 좀 막 험난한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많이 우울해가지고 밀었어요.
동재 씨 밀면 저도 민다고 했는데 저는 전혀 생각이 없거든요. <laughs> 잘 어울리네요, 동재 씨.
잘 어울린다 근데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이제 재판 심판 한 달도 안 남은 3주 뒤에 재판 선고가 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심리적인 스트레스나 그런 것 때문에 머리를 좀 우울해가지고 머리를 밀었고, 챌린지식으로 하루하루 이제 삶의 낙도 찾아가고 제 삶도 되돌아보고 정말 좋은 것들이 많았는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제 모든 생각이 너무 부정적으로 변해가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감사함도 잃었고 소중함도 잃었고 행복감도 잃었고 즐거움도 잃었고, 그래가지고 너무 제가 인생에 너무 인생이 너무 지치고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단 일주일만이라도 챌린지식으로 감사 일기를 써봐야겠다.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감사한 점이 무엇이 있을까 그렇게 해보려고 영상을 찍어요. 8월 31일 1일차 오늘의 감사한 점은 맨정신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다르크에서 안전하게 있다는 것도 감사한 것 같고, 그리고 이 멤버들한테, 다르크 식구들한테도 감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치고받고 싸울 때도 있고 서로 이제 감정적으로 불만들이 쌓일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서로 이제 응원해주고 그런 마음은 다 똑같으니까, 잘 되길 하는 마음은 똑같으니까 그것도 감사한 것 같고, 그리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것 같고, 돈을 벌어도 만족이 안 됐거든요. 우울하기만 하고. 근데 이제 돈을 쓰는 거에 대한 행복한 면을 좀 찾은 것 같아요. 오늘 출근하기 전에 일찍 나가서 김밥집 가서 혼자 그냥 김밥 사 먹었는데 그냥 그것도 많이 감사한 것 같고, 내가 일을 해서 밥을 사 먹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것 같고.
그리고 일을 할 수 있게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여기 마쓰형 센터장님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니까 그것도 감사한 것 같고, 일을 시켜주는 사장님한테도 감사한 것 같고, 제가 사장님한테 약간 투정 아닌 투정을 가끔 부릴 때가 있어요. 저도 모르지만 그냥 그렇게 제 표정에서 티가 난다든가, 아니면 제가 지쳐하는 모습을 보인다든가 그런 것도 많이 죄송한 것 같고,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많이 피곤해가지고 그냥 그런 것도 생각이 부정적으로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런 것도 좀 죄송하고, 퇴근하고 이제 아버지랑 전화를 오랜만에 했다는 것도 감사한 것 같고, 그리고 제일 감사한 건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됐다는 게 감사한 것 같아요. 아무 일도 없이 잔잔하게 평화롭게 고요하게 마무리됐다는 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양양하려고 제가 출연했던 거랑 이제 감사일기 2일차인데요. 진짜 지금 오늘이 금요일인데 불금인데 지금이 밤 10시 반이거든요. 이거 말해도 되나? 이제 센터장님 마쓰형 몰래 술을 좀 마셨어요. 그러니까 저도 닭발집 가가지고 술을 몰래 좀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일탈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것 같아요. 감사일기 3일차. 지금은 밤 11시 한 20분 정도 됐고요. 오늘의 감사한 점을 한번 또 생각을 해보려고요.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에 감사한 것 같고, 또 내일 모레도 잘 될 거니까. 그리고 오늘 이제 센터장님 마쓰형 생신인데 그 선생님의 존재라는 거에도 좀 감사한 것 같아요. 선생님이 없었으면은 지금 저도 없었으니까 그것도 감사한 것 같고, 모든 면에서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자친구랑 같이 찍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, 옆에 있어줘서 고맙고, 사소한 거지만 정말 많이 감사하고, 그리고 많은 일들에 감사한 것 같아요. 감사한 점 남기는 4일차. 일단 돈을 벌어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제가 3일 동안 새벽에 잠을 잘 못 잤어요. 괜히 좀 신경 쓰이고 예민해가지고. 근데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했다는 거에 감사하고, 피곤해가지고 지금 엄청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점도 감사하고.
6일차고 오늘도 여전히 밤 9시까지 일했는데 아침부터 일단 너무 피곤하다는 거에 감사하고, 그리고 제가 어젯밤 꿈에 거북이도 나오고 물고기도 기다란 엄청 예쁜 물고기도 나오고 개구리도 나오고 엄청 행운을 상징하는 꿈을 꿨는데 그 꿈을 사고 이제 로또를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로또를 안 사고 그냥 그 꿈을 로또에다 쓰면은 좀 아까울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안 되면은 그만이니까 그래가지고 그 꿈을 그냥 이번에 재판 잘 되는데 기운을 받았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냥 로또나 그런 거 사는 데에는 안 썼고 그냥 간직해가지고 좀 긍정적으로 가지고 간 다음에 꿈을 좀 재판 잘 돼가지고 스트레스를 좀 덜어가는 쪽으로 가져가려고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꿈도 나름 나쁘지 않은 꿈을 꿨다는 거에 감사하고, 그리고 오늘 가게가 좀 많이 바빴던 것 같아요. 평상시보다 한 1.5배 정도 바빴는데 <clears throat> 그 점도 감사한 것 같고, 그리고 내일은 드디어 이제 4시간만 일하고 쉬는 날이기 때문에 좀 쉴 수 있다는 거에 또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오늘이 이제 벌써 일주일 차네요. 감사한 점을 남기는. 근데 영상을 안 돌려봐가지고 감사한 점을 잘 남겼는지 안 남겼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이제 맨날 밤 10시 이후에 찍었었는데 오늘은 이제 일찍 찍는데 오늘은 제가 어제 말했듯이 일을 조금밖에 안 해가지고 좀 여유롭게 지금이 한 3시 반인데 들어와서 좀 쉬려고요, 다르크에. 그래서 아무도 없다는 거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제가 MBTI가 I인데 이제 저는 혼자서 이제 좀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데 요 몇 주 동안 너무 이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혼자 배달을 시켜 먹던 요리를 해서 먹던 좀 혼자 쉬려고 하고요. <clears throat> 감사한 점, 일단 지금 혼자 이렇게 쉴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, 타임머신이 있다면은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좀 미래로 가고 싶어요. 미래로. 과거로 돌아가면 또 다시 또 이렇게 인생 반복되고 그럴 게 뻔하니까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것보다 미래로 가가지고, 왜냐면 좀 미래에 성공을 할 사람이기 때문에 좀 이거는 교만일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살면은 미래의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옛날처럼 살진 않겠구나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미래로 가고 싶네요. 진짜 이 빨리 재판 빨리 끝나고 정말 어떻게 약한 기간 2년 조금 넘게 했는데 그 기간보다 재판 해결하는 기간이 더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또 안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한 것 같아요. 이제 감사 이제 7일 챌린지는 여기서 마무리 지으려고요. 이게 무슨 영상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